사랑하는 문재인 대통령님, 김정숙 여사님, 지난 오 년 동안 우리나라의 번영과 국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 구두 만드는 풍경 아지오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청각장애 사원들이 기쁘게 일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님께서 아지오를 신고 판문점과 평양에서 통일의 걸음을 걸어주셔서 저희는 무한 자부심과 긍지를 갖습니다. 해마다 잊지 않고 구두를 사주셔서 저희는 큰 힘을 얻었습니다. 그 은혜와 사랑에 온 마음을 다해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 회사가 청각장애 사원들이 성씨와 열정으로 명품 신발을 만들어 백 년 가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 두 분께서 오래오래 우리 단골 손님이 되어 주십시오. 이제 평산마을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면서 저희 아지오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두 분께 달리 선물을 드리기보다 저희 마음을 드리고파 수어로 노래를 드리고자 합니다. 조금 서툴고 어색하더라도 가사에서 저희 진심을 읽어주십시오. 아름다운 문재인 대통령님, 김정숙 여사님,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눈물이 난다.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